그래서 이십 분 있었네. 뭐 숯불
오, 모든 모든 왜 이렇게 두꺼워?
꼬다리 줄게.
나 안 먹어 지금. 난 아직 식사 시간이 아니야.
음, 음.
맛있어?
인기 많은 이유가 있어. 음, 뭔가 숯향이 나는데?
음, 나는 이따 가서 먹어. 세 시간 뒤에 먹어야 돼. 다들 열심히 이제 산을 올라가는구만. 입구 도착했어요. 화이팅! 뭐죠? 저 대구는?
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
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종교 단체 아니겠죠? <laughs> 어, 그런가 봐.
바쁜 사람인가 봐. 스님인가? 백운대를 가긴 가는데 얘가 짧고 굵게 가는 길이고 얘가 좀 길고 저기 한 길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.
아니야, 그거는 좀 더 가서 있어.
그렇구나.
중간에서 결정할 수 있어. 오, 새소리. 스타트는 항상 완만하죠.
스타트는 항상 웃고 있죠.
색깔이 엄청 푸르러, 그치?
음. 일 년 만에 왔나요?
이 년.
이 년 만인가요?
음, 작년에 안 왔잖아. 수영하고 싶다.
어, 엄청 얼음장 같겠다.
음, 시원할 것 같아. 북한산은 돌이 너무 많아요. 이제 갈림길.
완만한 길은 사 점 일 킬로미터, 가파른 길은 이 점 육 킬로미터.
과연 선택은? 가파른 길로 가보자.
그래, 결심했어. 가파른 길로 가보는 거야. 내 도가니가 어떻게 되든 짧고 굵게 치고 내려와야지.
그럼
가보자.
시작인가?
소리가 너무 시원하지?
음.
<laughs>
음. 여기다 좀 세수하고 목 씻고 싶다. 어프 어프 어프. 여기서 하면 안 되겠다. 저 위에 사람들 다 앉아있네.
어.
지저분한 거 다 흘러내려가고.
발 담그는 물.
응. 뭐 드릴까요?
바나나? 개커. 진짜 커.
아.
근데 오늘 햇빛이 별로 없어서 다행이다. 어휴.
저기 절이 있네.
개 힘든데 뷰가 예쁘구만. 하, 계속 오르막입니다. 끝없이 가파르다. 영 점 사 킬로미터. 고바위. 사람도 엄청 많고. 바람이 엄청 불어. 라면. 라면인 건가? 라면인 건가?
저 멀리에 암벽 등반하시는 분들이 있네. 멋있다.
입에 김 묻었어.
어, 여긴 좀 따뜻하다.
어.
어, 너무 추워가지고.
그러니까.
막 강제로 내려가, 강제로. 오리바위.
엄마 오리 아기 오리 들판을 걸어가요. 엄마 오리가 뒤뚱뒤뚱뒤뚱 아기 오리도 뒤뚱뒤뚱뒤뚱.
네, 약간 이쪽에서 올라왔고.
내려왔는데 분명히 왜 올라가는 거죠?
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.
또 올라가네요. 저기를 우리가 올라갔다는 거 아닙니까?
저 먼 풍경을 바라봐.
역시나 내리막에도 바위가 바위 지옥입니다.
아까 그 생각했어.
그래도 오길 잘했다.
응.
오랜만에, 그지?
응. 정상이 너무 추웠어가지고 좀 즐기질 못했네.
맞아, 정상을 못 즐겼어.
한 십 분, 십오 분이라도 눈 붙이고 왔었어야 되는데.
응. 다음 달에 한 번 더 올까 봐. 넉넉. 왜 대답이 없지요? 계세요.
이놈 새끼야. 쏜살같이 도망갑니다. <laughs> 저 자식. 다음 달에 오기 싫은가 봐요. 어쩌겠어요. 내가 끌고 와야지. 이런 식이라면 다음 주에 다시 올 수도 있어요.
다음 주는 너무 이른 거 아니야?
일주일에 한 번, 어? 한 번이 뭐가 많습니까? 코 왜 이렇게 익었어? 왜 이렇게 빨개?
아, 코가 커서 그런가. 코만 맨날 빨개.
고양이가 있어. 눈이 아주 매서워.
어, 꼬리 왜 이렇게 아프냐?
제대로 나른한데? 갑자기 너무 조용해. 엄청 평온해.
이게 등산이 아니고 좀 산책하는 느낌이네, 이번엔.
어. 갑자기 사람이 이렇게 끊겼지?
그러게.
근데 예전에도 이렇게 가다가 사람이 또 끊기더니 두 갈래로 갑자기 흩어져갖고 어디로 가야 될지 막 길이 애매해지더라. 그러다 똥 발견했잖아.
그랬어? 사람 똥.
사람 똥. 근데 웃긴 거는 여기 싸, 여기 싸놓고 한 십 센티미터 옆에 또 싸놓고 십 센티미터 옆에 또 싸놓고 십 센티미터 옆에 또 싸놓고 이렇게 해놨더라니까. 한 일곱 덩어리 있었다니까.
세 명이 같이 쌌나?
근데 십 센티미터야 딱 정확히. 그러면은 그렇게 엉덩이를 맞대고 쌀 수 없지. 근데 엄청 평온하지 않아 지금?
음.
지금 너무 좋은데?
그러게. 뭔가 처음 백운대 왔었을 때처럼 개운하게 쫙 빠진 느낌은 아니네. 땀이.
응. 오늘 날이 너무 좋아.
음. 그래, 그때는 아예 생 여름이었지.
응. 그때는 팔월, 팔월 중순이니까. 내 얘기 들려요? 과연 들릴까 말 것인가. 푸르르다.
뭔가 위에서 찬바람 맞고 막 돌과 싸움을 하다가 이제 내려와서 뭔가 평온을 되찾은 느낌? 바람 한 점 없고 따사롭고 사람도 없고 굉장히 평온해서 약간 뭔가 무서운 느낌? 무슨 일이 벌어질까 봐. 후. 약간 그거 같아. 지금 그 게임 같은 거 하면, 알피지 게임 하면 그, 그 던전, 던전 막 들어가기 전에 막 이런데 막 풀숲 막 들어가잖아. 그런, 그런 배경이야, 지금. 초보자의 숲 이런 느낌. 여기를 막 지나가다가 저 밑에 막 뭐 구해줘 막 이런 거 뜨잖아. 근데 내가 길 잃었다는 곳이 이런 분위기야. 이제 좀 내려가다가 갑자기 길이 어느 순간에 어디로 가야 되지 한다니까? 이런, 이런 곳이었어. 이렇게 나무가 우거지고 길이 갑자기 불투명해지는 거야. 이따 나올 것 같아. 딱 이 분위기였거든. 이쯤이었거든. 그래도 백운대 온 중에는 제일 안 힘들었어, 오늘.
아, 처음 백운대 왔었을 때는 무릎, 양쪽 무릎이 정말 아작나가지고 지팡이 없이는 내려오기가 너무 힘들었었고, 또 그 와중에 내려오다가 그 당시 신던 등산화가 십 년 전에 샀던 등산화였어가지고 오른쪽 밑창이 아예 떨어져 버렸어요. 그래서 아까 바람 엄청 불던 거기 하나 구조대 아저씨가 신발끈 풀러가지고 밑창이랑 떨어진 밑창이랑 등산화랑 꽁꽁 묶어가지고 임시 방편으로 내려가게 해주셨었는데, 안 그래도 무릎은 양쪽 무릎은 아파 죽겠는데 그 밑창까지 말썽이었었어가지고 그날 하루 산행 시간이 여덟 시간인가 그랬는데, 아무튼 그날 이후로 제가 몸의 체질이 좀 바뀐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 백운대 정상에서 십 분이나 십오 분 좀 누워있다가 왔었어야 되는데 보셨겠지만 아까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불어가지고 너무 추웠어요. 그럴 바에는 그냥 빨리 집에 가는 게 낫겠다. 근데 또 얼큰한 칼국수도 생각나고 그렇다.
북한산 탐방지원센터 써있네.
어.
사 점 사 킬로미터? 어이, 멀긴 멀다. 저기 직진은 뭐야?
백운대.
백운대야?
삼 킬로미터.
여기 길이 있어? 요, 여긴가 봐.
또 낯선 동네 오니까는 또 길 모르겠다잉.
아니, 멋 모르고 가다가 우이동 쪽으로 가는 거라고 해가지고 지금 멘붕이 와가지고요. 지나가시는 분께 여쭤봤는데 다행히 길이 맞다고 합니다. 그래서 확신을 갖고 내려가고 있어요.
사 킬로미터를 더 가야 돼요.
네, 사 점 사 킬로미터. 그러니까 돌아온 건가 봐. 응. 행예술하네.
세수해도 되겠다.
응, 엄청 차가워. 오, 엄청 시원해.
물소리 들으니까 나도 심해렵네.
오, 엄청 시원. 아직도 벚꽃 하나, 벚꽃 한 그루 안 떨어졌다, 그지?
응, 끝까지 잘 버티고 있네.
어, 딱 한 그루만 안 떨어지고 저렇게 있네.
끝까지 가고 싶어.
여기 발 담그면 진짜 개 시원할 듯.
태어나 너무 좋아.
응.
이게 라일락이라고?
나 라일락 향이 엄청나더라고. 라일락 아닌가? 향 맡아봐. 향 엄청 진해.
잊어버린 꿈 못해
잘 모르겠네.
자기가 확실히 그 미각이 좀 둔하다. 냄새를 잘 못 맡아.
다시 한번 보고 싶어 애를 태워도 하염없이 사라지는 무정한 계절. 라일락 피는 봄이면 둘이 손잡고 걸었네. 꽃 한 송이 베물면은 우린 서로 행복했었네.
나이스!
갑시다.
네.
뿅.
뿅.
네 시간 사십 분.
너를 본 듯 나는 서 있네.